자, 원래 게으른 해장산책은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날이 춥네요. 추워요, 추워. 바람 안 불면 괜찮은데 바람 부는 날이면 어떻게 된다? 압구정동에 가야 된다. 이런 영화가 있었죠. 바람 불어와 내 몸이 날려도. 역시 산책은 등산보다 쉽죠. 집에 근처에 산이나 요즘 공기 좋을 때는 뭐 하천도 걷는 것도 괜찮습니다. 해장 산책이긴 한데 술이 안 깬 건 아니고 좀 타이어드해서 그렇죠. 슬슬 슬슬 숨이 차오릅니다. 숨 차오르네. 자, 오늘도 즐거운 시간. 화요일, 불타는 화요일입니다. 불에 타지 마시고요. 말을 타시고 바랍니다.